느헤미야 10장 1절에서 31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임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마아세야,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스바냐,
하림, 므레못, 오바댜,
아딜, 르훔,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마아시야, 빌게, 스바야, 이시야, 제사장들에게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굴, 스바냐, 호디야, 브리가, 므라야, 하나니,
미가, 르홉, 하사뱌,
삭굴, 세벨다, 스바냐,
호디야, 바니, 브니누요,
사이, 옴므리들과 바로스, 바니와 엘람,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드냐, 비누의 아덴,
아델, 히스기야, 앗술,
도비야, 하숨, 에셀,
하립, 아나돗, 노베,
아브야스, 므술람, 헤실,
므세사셀, 사독, 얏두아,
요야다, 하난, 바나야,
호세야, 하나냐, 핫숙,
발레데스, 빌가,
르훔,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라,
말룩, 하림, 바아나이니라.
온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고리한 자들과 모든 사람들과 이 사람과 하나님의 율법을 주장하는 자들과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지식과 총명이 있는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고.
31절 같이 읽습니다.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아멘.
어제 살펴보았던 9장의 마지막 절 38절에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라는 말씀에 따라 유다 공동체는 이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기로 서약했습니다. 이 서약 의식에 광범위한 그룹들이 동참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총독 느헤미야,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지도자들, 남은 백성, 문지기들, 노래하는 자들, 느디님 사람들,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들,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도 모두 참여한 것입니다. 지도자나 백성들의 대표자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각계각층에서 광범위하게 참여한 뜻깊은 서약입니다. 혼합결혼 반대와 안식일 준수에 관한 결단은 당시 그들이 당면한 시급하고도 심각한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자칫 두 사항을 지나치게 문자적으로 해석하거나 이 두 사항에만 국한하여 그들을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시대에도 당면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들만 단독으로 해결한다고 능사는 아닙니다. 신앙은 삶의 모든 영역을 아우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포로 귀환 이후 진정한 신앙 공동체로 거듭나고자 하는 시대적 사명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온 공동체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따라 신실하게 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와 이방의 물리적 경계선인 성벽은 단 52일 만에 완성되었지만 유다와 이방을 구별하는 영혼의 경계선까지 그렇게 빨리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진정한 성벽, 곧 영적 정체성은 백성들이 회개함으로써 재건되었습니다. 물리적 성벽을 재건할 때에도 백성들 전체가 구역을 나누어 힘을 합쳐 공사를 진행했듯이 영적 성벽을 재건하는 사역 역시 백성들 전체가 함께 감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1절로 27절 말씀처럼 말씀과 신앙을 중심에 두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9장 4절 말씀처럼 초막절 이후 자발적으로 모인 사람들을 대표해 레위인들이 드린 기도는 9장 38절 말씀처럼 문서화되어 하나님 앞에 인봉되었습니다. 이는 그 기도가 유다 공동체 전체가 하나 되어 하나님께 드린 기도요, 언약 문서의 가치를 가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문서는 1절로 8절 말씀처럼 누구보다 먼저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들의 이름을 기록했습니다. 느헤미야의 공식 지위는 바사왕이 파견한 총독이기 때문에 제사장들과 이름을 나란히 하는 것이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총독의 권세를 유대의 영적 지도자들인 제사장들을 통해 발휘했던 것입니다. 이후에는 9절로 13절 말씀처럼 레위 사람들의 명단이 이어집니다. 원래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성전에 책임지는 그런 사람들이지만 느헤미야는 귀환한 유대인 공동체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 신앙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총독 다음에 행정관리들을 내세우지 않고 제사장과 레위인의 이름을 나열한 것입니다. 그 이후에야 14절로 27절 말씀처럼 행정적 역할을 맡고 있는 백성들의 우두머리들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언약을 회복하는데 정치적, 행정적 대표들이 배제되지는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말씀과 신앙을 그 중심에 두어야 하기에 개인의 삶과 교회의 중심에 언제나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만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28절로 31절 말씀처럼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도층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28절로 29절 상반절 말씀처럼 비록 자기 이름을 이 언약의 글에 남기지는 않았으나 모두 저주로 맹세에 참여합니다. 당시 대부분의 나라들은 왕족이나 귀족의 나라였지 일반 백성은 국가적 언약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이가 하나님과의 언약에 동참하는 공동체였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본격적으로 유다인들은 이방인들과 구별되는 영적 성벽 재건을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선 29절 하반절 말씀처럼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따를 것이며 이방인들과 통혼하지 않기로 맹세합니다. 이는 에스라 9장부터 10장 그리고 오늘 본문 30절 말씀처럼 이전에 자기들이 저질렀던 죄악을 회개하고 그 죄로부터 절연할 것을 선언한 것입니다. 또한 이방인들과의 관계에서 세상의 법도와 하나님의 법도가 충돌할 때는 하나님의 법도를 우선하기로 맹세합니다.
당시 가장 충돌했던 문제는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31절 말씀처럼 이제 안식일을 철저히 지킬 뿐 아니라 안식년과 희년의 법도까지 지키겠다라고 선언합니다. 오늘날도 사실 주일의 개념이 많이 혼탁해졌습니다. 주일날 밖에 가서 외식해도 되느냐 안 되느냐라는 문제, 그건 별로 중요한 문제가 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 합동 측에서는 그 문제에 대해서 이미 엄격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일날 할 수 있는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구약의 율법에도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장사하지 말라는 겁니다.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런 행위 하지 말라는 거지요. 근데 오늘날 과연 주일을 지킴에 있어서 그것이 얼마나 효용성이 있느냐라는 문제에 있어서 사람들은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합동 측에서는 주일날 환자라든지 어려운 사람들, 또 성도들 가운데 곤란에 처해 있는 사람들 심방하는 것, 거기에 대해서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또 영적인 교제를 나눈 것도 권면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향락을 위해서 또 우리의 오락을 위해서 그렇게 돈을 쓰고 다니는 것에 대해서는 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그것이 성경적인 이유인 것도 여러분 외식하는 거 한번 생각해 보셨을 때 주일날 우리가 장사집을 드나들어서 돈을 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그저 행사라든지 아니면 또 어떤 모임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 문제될 거 뭐 있냐라고 하지만 복음 전도 측면에서 주일날 성도들까지 가서 장사집에 가서 돈을 쓰고 온다면 장사하는 사람들 과연 주일날 문 닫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평일에 매출보다 토요일, 특히 주일 쉬는 날 매출이 더 많죠. 그러니까 주일날 문 닫는 것이 어렵습니다. 온전히 주일을 성수하기 위해서 가게 문을 닫아야 되는데, 그런데 주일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오는데 거기 예수 믿는 사람까지 겹쳐서 돈을 쓰고 다니면 과연 장사하시는 분들이 신앙을 가질 그런 확률이 낮아지는 거죠. 이런 어떤 권면한 측면에서도 사실 주일날 가서 이런 오락을 한다든지 또 외식을 한다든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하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건 대단히 성경적이다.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과연 그 정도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나 하나 그냥 좋아서 또 우리 가족끼리 혹은 무슨 이유로 가서 돈 쓰는 거 뭐가 문제야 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 오늘 유대인들이 다시금 안식일에 철저하게 지키기로 맹세한 것, 바로 그것과 맞닿아 있을 그런 이야기라는 거죠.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키자. 뿐만 아니라 안식년, 희년까지도 지키자라고 그들은 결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선포하고 순종하겠다는 다짐을 통해 세상과 자신들을 구별하는 성벽을 세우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확고하게 그들은 세워 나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성벽의 안과 밖은 본질적으로 다른 세상이어야 합니다. 물론 영적 성벽에도 성문이 있어서 세상의 문물이 드나들어야 하지만 일단 무엇이든 성벽 안에 들어오면 그 내부의 정체성에 동화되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는 영적 성벽 안에 있는 자들이 온전히 하나 되어야 하고 성벽 밖의 세상과는 다른 공동체를 만들겠다는 마음을 공유해야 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로서 세상에 속하지 않은 공동체라는 자부심으로 하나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제나 말씀과 신앙을 그 중심에 두어야 하기에 개인의 삶과 교회 중심에 언제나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말씀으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성벽을 완성하고 그 짧은 기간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의 삶의 구역이 정해졌습니다. 이방과 구별된 성벽을 그들은 이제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성벽만이 세워졌다고 해서 그들이 이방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고 있다는 증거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열심으로 주의를 섬기고 예배드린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과 결코 구별된다고 할 수 없습니다. 이제 그들의 내적인 성벽이 재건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준행하기로 서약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인봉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그들이 그렇게 살기로 서로 맹세한 것입니다. 우리 역시 오늘날 복잡한 현대 사회 속에서 과연 우리가 신앙의 생활을 어디까지 우리의 삶의 경계로 삼아야 할 것인지에 대하여 때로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 우리의 삶의 방식, 과연 어디까지 획을 그어야 할 것인지 그것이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 세상의 법과 율법이 충돌할 때 그들의 중심은 율법이 되어야 한다고 언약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기준으로 삼은 것입니다. 우리 역시 세상과 우리가 구분되는 방법은 다른 것 없습니다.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옳은 것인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인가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기준 삼아 그 말씀대로 지켜 순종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했던 유다 백성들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정체성을 잃지 않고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러한 삶의 모습이 나타날 것이요, 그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영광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과연 나의 삶이 어디까지고 또 세상 속에서 내 삶의 기준이 무엇이고 어디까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준행할 것인지 깊이 고민하고 결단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세상과 구별된 삶, 그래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이 어디까지여야 될지 결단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